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718박스터 g t s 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9년 3월식으로 21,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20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드시프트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대기판 보시겠습니다 대기판 상 주행거리는 21,190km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반면 트렁크입니다. 후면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리면서 오픈웨어링이 가능한 포르쉐 728 박스터 GTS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